현재 언론사들에 대해서 이용자들이 설정을 하게 됩니다. 네, 설정을 하게 되면 여러 매체에 대해서 이용자의 선호도가 나타나게 되고요. 그 선호도에 따라서 상위 오십이 개에 해당되는 매체가 향후 기본형 언론사로 노출이 되게 예정입니다. 지난해 삼월 삼십일 언론사의 과도한 트래픽 경쟁을 막기 위해서 일단 저희가 신규 진입과 신규 제휴를 중단한 바 있습니다. 하지만 뉴스스탠드 서비스가 새로 오픈이 되면서 네, 신규 진입에 대한 관문도 다시 열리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신규 진입하는 매체는 어, 언론학자들이 중심이 된 제휴평가위원회에서 어, 평가를 통해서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. 그동안 언론사와 또 언론에서 다양하게 지적되어 온 뉴스캐스트에 대한 문제점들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목표를 잡았고 또 그 결과물이 이번에 새로 선보일 뉴스스탠드 서비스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